가보자. 역시 그 소문은 사실이었나? 이 잠수함에는 성불 못한 귀신이 나온다라는. 정했어. 나는 손을 씻겠어, 엄마! 성불 못한 귀신이라니 누굴 말하는 거야? 뭐, 넌 현재 조금 가라앉고 있는 중이지만. 어쨌든 이걸로 이 잠수함은 우수한 승무원을 한 명 잃은 거네. 즉, 이 잠수함의 운명이 조금 바뀌었다는 건가? 아이고. <laughs> 깊은 똥침이 아니었던 것이야. 조드씨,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건? 나는 이미 한 번 이 거래를 봤어. 이 뒤에 저 남자는 아시타를 빼앗겨버리는 거지. 이게 결국 뭐라는 거야? 즉, 본인을 빼고 거래당하게 되는 모양이다. 녀석들은 아시타를 받는다. 멋대로 말이야. 하지만 그건 교활하다! 지금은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걸 생각해볼까? 아시탈의 행방 신경이 쓰이는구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내리는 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일단 내려볼까? 올리기. 아, 너무 많은데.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럼 밑에 것도? 아, 지금 위에서 뭔가 푹, 쿵, 퍽, 탕 하는데. 아! 뭘까? <laughs> 잠깐만. 그럼 밸브는 뭐였지? 끼룩끼룩. 아! 에? 잠깐. 어디 갔어? 이? 어?
잠깐. 잠깐. 아, 이따 볼까? 이렇게 가는구나. 어떻게 된 거야, 그러게. 저 아저씨 날아가 버렸잖아!
아, 진정해, 린네. 저 형사씨도 자기 몸 정도는 지킬 수 있을 거야, 아마도. 우선 너랑 레이디를 구하는 것을 생각하자.
어떻게 돼가는 거야, 대체?
그럼 이쪽도 서둘러야겠군. 돌을 빼앗긴 걸 눈치챈 그 남자가 여기로 오기 전에 내 요노와 호는 자네에게 바치는 관이었다네. 이 심해에서 영원히 잠들게나. 잘 있게 시세.
저 레버가 그건가? 이게 느린 걸까? 원래 저 빠르기인 걸까? 알겠다. 이거구나, 대폭발의 원인이.
무슨 말이야?
설마 생각 안 나, 이것도? 미사일이야, 미사일. 들어본 적 있잖아. 저 말인가요?
확실히 들은 적은 있지만 이것과는 다른 것이 눈앞에 떠오르는데.
그렇구나. 이걸로 잠수함을 가라앉히려 하는 거네. 이대로라면 큰일이야. 발사되기 전에 어떻게든 하자. 저 미사일을 발사시키면 안 돼.
하지만 대체 어떻게 하면...
일단 저 미사일까지 가보자. 이렇게 됐으니 멈추는 거야. 근성으로.
근성?
왜냐면 근성은 형사에게 있어서 단백질이니까.
어쨌든 미사일을 그냥 두어선 위험해.
아, 바빠버렸. 응? 에이, 잠깐만. 미사일로. 근데 밑에 것도 안 되나? 아. 응?
뭐였죠, 방금? 아까 돌렸더니, 잠깐만. 집집마다 전도하러 다, 으앙. 잠시만. 가겠다. 발사되어버려! 안 돼, 난. 밸브 뭐였더라, 근데? 저 밸브 돌린 거 맞아요? 어? 잠시만. 자, 어디지? 네, 강세했습니다. 밸브를 잠깐만 돌려봐. 아, 타이밍. 이 타이밍 아닐걸? 나 밸브 돌린 거 맞아, 근데? 잠깐만.
밸브가 정확히 뭐지? 밸브가 정확히 뭘까? 아, 어차피 가 있으면 되는구나. 그렇네요. 가보네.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아! <laughs> 아니, 아니. 위험한 정도가 아니고 놓쳤어. 간다, 간다. 맞을 거야, 이게. 어? 아, 뭐야, 뭐야! 아, 뭔데? 뭔데? 아. 아이, 정말. 아, 진짜. 세이브병 진짜 고쳐야 돼, 이거. 지금 세이브를 하려다가 로드를 하게 된 거라고는 말하지 않겠어요? 그건 구부와 구부만의 비밀이야. 가라, 가라, 어서 가라. 여기서 스킵이 안 돼. 애니메이션은 스킵이 안 되는 건가? 아니면은 그냥 느려서 안 먹히는 건가? 전혀, 전혀 다른 게 없는데? 덩그렁, 니. 아, 알겠다. 아, 했어, 했어. 더빙 본능. 가자. 뭔가 되겠죠, 이제? 맞아, 아, 이거 하면 아마 저기 내려갈 거야. 대화 따위 무시한다. 아, 근데 나 너무 성급했나? 이거는 조종하기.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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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늦, 늦, 늦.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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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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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에? 어? 미사일이 발사되어도 폭발하지 않으면 되는 거야. 괜찮아. 분명 아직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아마도!
마지막 말이 가장 힘이 들어갔잖아.
그럼 가볼까? 끼용. 에? 와, 이 게임은 유난히 쥐가 하드 캐리하는 게임이네? 쥐가 참 많이 나와. 와, 잠깐, 잠깐.
생각 없이 미사일에 들러붙기는 했는데 정말 이걸로 괜찮은 걸까?
괜찮아. 이 녀석이 폭발을 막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쥐도 사자의 힘이 있나. 길을 잃고 들어온 쥐를 위해서라도 막아보자고.
이런 곳에 어떻게 들어온 거야?
아씨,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 미사일의 폭발의 원리 알고 있어?
아니, 기억나지 않아. 역시 형사님이군.
뭐, 난 만화로 읽은 적은 있으니까. 미사일이 착탄되면 앞쪽에 신관이 눌려져. 그러면 신관이 기폭장치를 작동시키지?
혹? 기폭장치, 즉 저 빨간 버튼 말이군.
아, 낯선 단어가 나오니까 발음이 안 되기 시작해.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지?
그건 만화에 써있지 않았는데.
역시 형사님이군.
작동시키기, 정지. 이건 아무래도 무게추 같은데?
붕붕 돌아가는 게 거슬려 보이는 검은 녀석 말인가?
회전하는 것으로 미사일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 같아. 그렇다는 건 꽤나 무겁다는 게 아닐까? 무겁다면은 우리가 못하는 거야?
무게라 뭔가에 쓸 수 있을까?
무게라? 잠깐만, 눌러볼라. 일단 뭔지도 모르겠거든요? 눌러볼게. 작동. 에! 아! 아, 놀라! 아, 놀래라!
모양을 보니 이게 끼워지면 미사일의 신관을 고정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렇네.
그럼 다시 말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 폭발을 막을 수 있을지도 몰라.
확실히 나는 자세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왠지 맞물리게 하고 싶어지는 모양이긴 해.
그럼 쥐는 왜 있는 거야? 하지만 그러려면
어떻게 봐도 방해되는 것이 끼어있구만.
바로 눌러버리면 안 될까? 정지. 아우. 안전장치가 있을 테니까. 폭발하기 전에 빨리 안전토록. 잠깐만, 쥐를... 왜? 아! 뭐야? 아. 어떡해. 넌 어떻게 하면 나갈래? 다른 데요? 다른 데가 아, 슬라이드. 는 없어 보여요? 아닌가? 잠깐만. 없는 듯? 뭐지? 타이밍의 문제인가? 아, 잠깐. 이게 위쪽에서 정지시키는 거랑 아래쪽에 가게 정지시키는 거랑 뭔 차이? 아. 아, 뭐지? 뭐지? 위쪽에 뭐가 있나? 잠시만요. 이거 위에 슬라이드도 안 되는데. 잠시만. 기울여서 쥐를 움직이게 한다거나?
잠깐만. 무사하기. 하. 어!
헐! 헐! 또 얻어 걸렸다! 또 얻어 걸렸다! 좋아, 작은 동물을 쫓아냈다고.
미사일을 회전시킬 줄이야. 무거운 무게추였네. 어쨌든 지금 안전장치를 쓰는 거야.
알고 있어.
아, 지금 대사 떴는데, 아. 아, 이거구나. 아이, 괜히 봤어, 괜히 봤어! 날 불안하게 하는 그런 말 하지 마.
좋아, 안전장치를 때려 박았다고.
해낸 거네. 이걸로 폭발을 멈출 거야. 아하, 아하. 다만
다만 뭐지?
미사일의 명중만큼은 피할 순 없지만.
뭐라고?
급, 뜨흡. 뭐야? 지금 이 소리?
역시 미사일은 명중해버린 모양인데.
어떻게든 잠수함은 무사했던 걸까? 모두의 운명은 변했어. 아마 찍찍이도. 시셀 해낸 거네? 무슨 일이야? 어두운 얼굴을 하고?
미사일의 폭발은 막을 수 있었지만 결국 잠수함에 구멍을 내버린 모양이다.
아, 잠수함의 운명은... 그렇네. 그건 역시 미사일로서의 고집 같은 것이고 말고요.
뭐지? 어딘가에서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 오늘 엔딩 못 볼 것 같아요. 아직 좀 더 많이 남지 않았을까?
어쨌든 한시라도 빨리 현재로 돌아가는 편이 좋을 것 같아.
아, 엔딩이 금방이라고? 진짜? 그렇네. 카논이 걱정되기도 하고. 그래? 근데 일도님 가셨네?
죽음은 막았지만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다. 그것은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이 방을 채우려 하고 있었다.
내가 보기엔 좀 더 남았을 것 같은...
큰일이군. 미사일이 뚫은 곳에서 물이 들어오고 있어.
여기 있으면 위험해. 린네와 합류해야 해.
화요일 분량만큼은 안 남았지 싶은데? 그러네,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는데, 그러게. 어떻게 하지? 나중에, 일단 세이브를 하고. 그래도, 일단 화요일로 넘기겠습니다.